쓸데없는 짓은 그만두어. 난 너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훤이 읽을 수가 있어. 형편없는 계획이니까 보기에. 아이 무슨 소린지 난 통. 신영만 너의 머릿속에는 온통 쓸데없는 생각들만 가득찼구나. 에 <laughs> 아이 그러잖아 어떻게 내 이름을 안 거야? 신영만 넌 같은 회사에 근무하는 신입 여사원이 신경 쓰여 매일 아침 타이 일고 쳐매고 있지? 에이 그걸 어떻게 여보? 내가 어디인지 수상한다 싶더라 어, 정상을 찔리셨는데요. 정상이 아니라 전공이겠지 어? <laughs> 이제, 이제 안돼. 우리 가족한테 손대면 가만두지 않겠다. 짱구야 어디 한번 내 머릿속 때 읽어봐. <laughs> 뭐, 뭐. 이제다. 어? <laughs> 안구로 대답을 하다니 가정교육이 엉망이로군. 좋아, 일이 이렇게 된 이상 현동가 공격해라! 짱! 어? 엄마랑 짱한테 가까이 가면 안 돼! 우리 엄마랑 짱한테 손을 대면 난 너한테 발을 대겠다! 홀리이리자연짱하게업 어? 어, 나, 요 나, 오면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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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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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틈 발동이 아니야. 빈틈 발견! 그거나 그거나죠 뭐! 농담도 이해 못하다니! 자그럼 신세 많이 졌어? <웃음> <웃음> 이제 게임은 끝났다. 건방진 보이. <laughs> bo boy. <laughs> 이때를 노렸어!